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돼서 파혼하고 나온 30대 여자입니다. 저와 남편은 친척 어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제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친척 어른 눈에는 나이 먹은 처녀가 시집도 안 가고 있는 게 걱정이 된다며 당신이 자진하여 지금의 남편과 선자리를 주선해 주셨어요. 사실 이건 표면적인 이유고 제가 불쌍해서 딴에는 돈 많은 남자 소개해 주신다고 자리를 만드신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4살이 많고 인물도 훤칠한 사람이었어요. 남편은 시어머니와 함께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식당 일에 매달리다 보니 여자를 만날 틈이 없었다면서도 저와 만날 운명이라 그랬나 보다는 말을 번지르르하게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시 저희 친정은 아버지가 선보증으로 인해 경제적 상황이 녹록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친구분들을 너무 좋아하셨고 무슨 부탁이건 거절을 하지 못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런 아버지의 성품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땠을지 몰라도 가족들에게는 독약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가진 거 없이 퍼주기 바쁘셨으니까요. 한 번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의 일입니다. 아버지 친구분께서 먹고 살기가 너무 빠듯하다며 옥장판을 담보로 줄 테니 돈을 빌려달라고 했답니다. 결국 그 당시 부모님과 어린 저까지 셋이서 반지하 방 한 칸에서 살았는데 그 방 한 구석에 옥장판이 산처럼 쌓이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부모님이 싸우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알아차릴 수 있을 만큼 두 분은 자주 같은 이유로 다투셨습니다. 지금도 그 장면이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당신의 결정과 당신의 친구를 믿지 못하는 게 기분이 나쁘다며 화를 내셨지만 결국 어머니의 예상이 맞았습니다. 아버지는 그 옥장판 친구와 다시는 연락이 닿지 않으셨거든요. 이건 그냥 한 가지 예이고요. 이런 비슷한 상황이 매년 반복되어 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제가 결혼하기 직전에는 중소기업에서 경리로 일해 벌어온 제 쥐꼬리만한 수입으로 저를 포함한 세 식구가 먹고 사는 상황이었어요. 그랬기에 남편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 저는 결혼은 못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모아둔 돈도 없고 부모님도 책임을 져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자기가 아들처럼 저희 부모님을 모시겠다며 몇 날 며칠을 집 앞에 찾아오고 저한테 공을 들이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조금씩 저도 마음의 문이 열렸고 그렇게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게 얼마나 모아두었냐고 물으니 그건 시어머니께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식당 일 자체가 시어머니와 남편 둘이서 하다 보니 시어머니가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진두지휘를 하고 계셨습니다. 남편은 돈이 필요하면 그때그때 시어머니에게 이야기하고 돈을 타쓰는 상황이었고요. 그동안에 저와 데이트를 하면서 썼던 돈들도 시어머니께 저와 어디 어디에 갈 거라고 대강 말씀드리면 시어머니가 그에 맞게 적당한 예산을 주셨던 거죠. 그 이야기를 들으니 솔직히 남편이 한심해 보였습니다.
초등학생이 무슨 학교 끝나고 떡볶이 사 먹게 1,000원만 주세요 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 나이가 당시 30대 중반이었는데 돈을 타쓴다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았네요. 이런 이유로 파혼 같은 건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확실히 이야기해둬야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결혼하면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고 싶다고, 당신이 벌어오는 돈도 내가 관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미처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 건지 살짝 놀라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전 솔직히 만약에 안 된다고 하시면 파혼할 작정이었습니다. 경제관념 없는 남편과 살면 아내가 얼마나 고생인지 이미 친정어머니를 통해서 질리도록 봤는데 그 길을 제가 또 걸을 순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다행히 시어머니는 좋을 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돈 관리라는 게 해봤자 머리만 더 아프다며 당신도 한시름 덜고 좋다면서요. 아무튼 이런 이유로 남편이 따로 모아둔 돈은 없었고 대신 시어머니가 집을 구해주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꾸역꾸역 모은 2천만 원과 친정아버지 몰래 어머니가 보태주신 1,000만 원이 있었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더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시면서 눈물을 보이셨는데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사실 그 무렵에는 친정아버지가 알코올 중독 증세까지 보여서 집안 꼴이 더 말이 아니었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친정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제가 친정어머니만이라도 어떻게 돌봐드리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었어요. 제 생활이 안정이 되면 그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겠다 생각했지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오는 날 시댁에 인사를 드리기 위해 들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앞으로 남편 월급을 너에게 주기로 하지 않았냐며 저에게 봉투 하나를 내미셨습니다. 저는 이때만 해도 가슴이 얼마나 벅차오르던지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도 어렵네요. 남편도 옆에서 저를 보며 씩 웃어 보이는데 솔직히 저 이때만 해도 정말 결혼 잘한 줄 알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긴장한 마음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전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주신 돈은 100만 원이었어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욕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100만 원이라는 액수는 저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남편은 식당에 하루 종일 있다시피 하거든요. 아침 8시 출근해서 집에 밤 10시나 되어 옵니다. 아니면 오후에 잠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서 새벽 2시에 오는 일도 숱합니다. 가게에 주인이 없으면 직원들이 장난질한다고 어머니와 남편이 둘 중 한 사람은 꼭 가게에 있어야 했거든요. 기본적으로 하루에 10시간 이상 일을 하고 한 달에 딱 두 번 쉬는데 고작 이만큼을 주신다니 말도 안 되는 계산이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얼마나 주셨는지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남편은 자기가 100만 원을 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인 줄 아냐고, 어떻게 이걸 월급으로 주실 수 있냐고 화를 냈어요.
하지만 남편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쓰고 부족하면 어머님께 이야기하면 된다는 식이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시어머니한테 가서 따져먹고 싶었지만 정작 당사자가 별일 아니라는 듯이 나오고 그렇다고 제가 결혼할 때 뭘 제대로 해온 것도 아니라서 입이 안 떨어지더군요. 결국 가진 거 없이 시집온 제 자신이 서러워서 눈물만 흘렸고 몇 달을 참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남편 말대로 생활이 아예 안 된 것도 아니었고 생활비가 부족하다 싶으면 남편이 시어머니께 돈을 또 받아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를 속상하게 한 건 남편의 월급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결혼 전 시어머니께서 구해주신다고 한 집도 사실은 1가구 2주택을 가지고 계시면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이름만 남편 앞으로 해주신 거였고 당장은 저희가 들어가서 살 상황이 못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길어봤자 4년이라면서 일단은 저희더러 시어머니 집에 들어와 살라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와 셋이 살다가 세입자가 나가면 그 집에 저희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다면서요. 뭐 하나 처음에 말씀하신 거랑 비슷하게 굴러가는 게 없었기에 저도 솔직히 실망을 많이 했고 화도 많이 났어요. 그러다 하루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반차를 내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은 식당에 일을 하러 나간 상황이었고요. 그 두 사람은 제가 집에 있는지 몰랐을 거예요. 제가 평소처럼 출근까지 했다가 중간에 집에 들어왔으니까요. 침대 위에 누워서 잠을 청하고 있는데 갑자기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발소리를 들으니 시어머니였어요. 나가서 인사를 할까 하다가 솔직히 몸도 피곤하고 그래서 그냥 자는 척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날이 더워서 베란다 쪽 창문은 살짝 열어둔 상태였고요. 그래서인지 시어머니 말소리가 너무 잘 들리더군요. 시어머니는 누군가와 통화 중이셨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제 이름이 자꾸 나와서인지 귀에 딱딱 꽂히더라고요. 전에는 저희 남편이 한 달에 쓰는 돈이 100만 원도 안 됐고 불만도 없었는데 저랑 결혼하고 나서는 100만 원도 기본이라면서 아무래도 저희 친정으로 돈을 빼돌리고 있는 것 같답니다. 듣고 있는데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남편하고 데이트할 때부터 느꼈던 거지만 정말 제대로 된 옷 한 벌이 없었어요. 식당에서 일한다는 이유로 맨날 티셔츠에 청바지만 입고 다니는 남편이 안쓰러워서 옷 몇 벌 사주느라 돈 들어갔고요. 하도 입에서 냄새가 나서 보니까 썩어가는 어금니 치료도 안 하고 있길래 데리고 가서 임플란트 시켰습니다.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당장이라도 쫓아나가 시어머니한테 뭘 좀 알고 하시는 소리냐고 따져묻고 싶었습니다. 결국 며칠 동안 고민 끝에 남편에게 우리 당분간 떨어져 살자고 했어요.
남편은 갑자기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소리냐며 왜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가 저에 대해서 했던 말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결혼하기 싫다는 사람한테 계속 하자고 밀어붙인 건 당신인데 내가 왜 그런 의심을 받아야 하는 거냐고, 그런 분하고 한 집에서 못 산다고 했습니다. 정말 헤어짐을 각오하고 남편에게 말을 꺼냈기 때문에 못할 소리가 없었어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그런 식으로 말을 했을 리 없다면서도 일단 기다려달라고 하더군요. 확인을 해보겠다면서요. 그리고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이야기 좀 하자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남의 전화를 엿듣는 건 아주 못돼먹은 버릇이라고 말을 꺼내셨습니다. 곧 이어 저에게 하신다는 소리가 그렇게 당당하고 억울하면 제 월급도 당신에게 가져오라고 하시더군요. 당신이 제 돈 관리를 해주시겠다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어머님이 왜 제 돈 관리를 하시냐니까. 그래야 친정에 돈을 빼돌리는지 아닌지 확실히 알지 않겠냐. 누명을 벗고 싶지 않냐고 되물으시더라고요. 설령 제가 번 돈인데 친정에 좀 드리면 어떠냐 하니까 너는 이제 우리 집에 시집 왔으니 죽어서도 우리 집 귀신이 돼야 하는 거 모르냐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 나이가 이제 60이 좀 넘으셨는데 무슨 조선시대 분이랑 이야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억지 좀 쓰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그러면 너는 네 월급 관리 네가 하고 당신은 당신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 월급 관리를 하시겠답니다. 당신 아들이 힘들게 번 돈 처갓집으로 흘러가는 꼴 못 보신다고요. 이제서야 알겠더군요. 꼴랑 100만 원 되는 남편의 월급이 저에게 오는 게 싫으셨던 모양입니다. 저는 마음대로 하시라고 했습니다. 대신 다시는 제가 벌어온 돈을 제가 어떻게 쓰든 신경 쓰지 마시라고 덧붙였어요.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나눴던 대화를 전하니 남편이 깊은 한숨을 내쉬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사실 시어머니가 돈에 집착이 엄청나신 분이랍니다. 그래서 처음에 돈 관리를 저에게 맡기실 거라고 했을 때 아들인 자기도 너무 놀랐다고요. 하지만 이제 보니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이유도 아들이 저랑 결혼하고 싶어 죽으려고 하니까 일단 마지못해 알겠다 하신 거였지요. 그렇게 6개월 정도를 시어머니와 냉랭한 관계로 지냈습니다. 솔직히 저는 불편할 게 딱히 없었습니다. 저는 원래 아침 식사도 안 먹고 점심은 직장에서 먹고 저녁은 남편과 어머니가 식당에서 먹고 오니 서로 얼굴을 마주할 일도 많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이것도 마음에 안 드셨나 봅니다. 저더러 생활비를 내라고 하시더군요. 당신 집에서 공짜로 먹고 자고 하니까 생활비를 내랍니다. 처음에 결혼할 때 집 해주신다고 얼렁뚱땅 합가를 하게 한 건 당신이시면서 생활비를 내라는 억지를 쓰셨어요. 저는 생활비까지 내야 하면 차라리 방을 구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코웃음을 치시면서 그럴 돈이나 있냐고 비웃으셨어요. 저는 그때부터 회사 근처 오피스텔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시어머니의 심통과 억지를 받아내면서 살만한 큰 그릇도 못 되었고 그런 상황에서 제대로 목소리도 못 내는 남편도 꼴보기가 싫었으니까요. 그렇게 2주 가까이 지났을 무렵 정말 기적같이 제 예산에 맞는 오피스텔을 찾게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혼수와 예단을 하기 위해 가져온 3천만 원이 이렇게 쓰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요. 계약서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시집에 도착해 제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가 저더러 뭐하는 짓거리냐고 물으셨어요. 저는 생활비 낼 바엔 나간다고 하지 않았냐고 지금 나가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시집 온 여자가 지 마음에 안 든다고 짐 싸서 나갔다는 소리는 처음 들어봤다면서 그에 비해 그 딸이라는 소리라 하더군요. 뜬금없이 왜 친정아버지 이야기를 꺼내는 건지 황당하더군요. 제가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니까 그런 집구석에서 보고 자란 게 없어서 제가 이 모양이랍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이판사판이다 싶었는지 저에게 그러셨습니다. 아들놈이 좋아 죽는다고 해서 결혼은 시켰지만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답니다. 식당 며느리면 시간 날 때마다 나와서 카운터 보고 설거지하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꼴 같지도 않은 직장 다닌다고 아침에 차려입고 나가는 것도 마음에 안 든다고요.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전부 다 억지고 혼자만의 상상이시라 하나하나 대꾸할 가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에게 다시 한번 헤어지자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했던 말을 또 전달을 했어요. 들으시는 분들도 이 레파토리가 지겨우시겠지만 직접 겪은 저야말로 노이로제가 걸릴 만큼 지긋지긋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숨겨진 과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살아계실 적 그렇게 생활비 가지고 시어머니 숨통을 조였답니다. 시어머니가 뭐 하나 작은 실수만 해도 생활비에서 뺀다고 그러고 돈도 제때 안 주고 아들인 자기가 봐도 정말 치사하다 싶을 정도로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자 시어머니가 아버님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계시더랍니다. 당신이 겪어보니 돈을 쥐고 있으면 조종 못할 사람이 없는 것 같다면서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저 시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따라드렸는데 저한테까지 그러실 줄은 차마 상상도 못했다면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연을 듣고 나니 시어머니가 좀 불쌍하기도 하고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남편이 안쓰럽기도 하더라고요. 이번 한 번만 더 참고 넘어갈까 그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요. 남편은 저더러 원하면 오피스텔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시어머니와 잘 말해서 월급도 제대로 받아오겠다고 했어요. 남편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주니 제 마음속에 화도 어느 정도 가라앉았고 이번에도 이렇게 넘어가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이튿날 남편과 정말 짐을 싸서 계약한 오피스텔로 나갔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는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습니다. 저희더러 야반도주를 했다면서 이게 다 저 때문이랍니다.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일이라서 죄송하다, 어쩔 수 없었다 하고 어떻게 잘 넘겨보려고 했습니다. 식당으로 오라고 하시길래 한 번은 겪어야 할 일이다 생각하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당시 식당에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잠깐 쉬기 위해 만들어 놓은 뒷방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기다리라 하시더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점심시간대가 지나 손님들이 대부분 빠졌을 무렵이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저더러 다시 홀로 나오라고 하시더군요. 나가니 시어머니가 다짜고짜 저에게 도대체 남편을 어떻게 구워 삶았냐며 저 때문에 당신 착한 아들이 집을 나갔다 하셨습니다. 저도 더는 시어머니의 억지를 들어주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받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번만큼은 저도 녹음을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매번 증거 없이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니 남편은 제 말을 믿어주는 것 같으면서도 설마 하는 눈초리를 보내곤 했었으니까요. 시어머니 눈을 피해 핸드폰 녹음기를 켜고는 돈 몇 푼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저렇게 마음대로 떡주무르듯 하실 수 있을 줄 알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코수숨을 치더니 네가 뭐가 잘났다고 내가 너한테 아무것도 해오란 소리도 안 하고 며느리로 들였다고 생각하냐 물으셨습니다. 제가 순간 생각지 못한 말씀에 벙쪄있자 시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 시장 가면 하자 있는 거, 비품 같은 거 싸게 팔지. 너가 딱 그런 거야. 하자 있어도 그럭저럭 쓸만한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런 식이면 나도 곤란하다고 그러셨습니다. 시어머니가 평소에 말을 막 하긴 하시지만 속으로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라곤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충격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리고 마침 남편이 가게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저와 시어머니를 번갈아 쳐다보더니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말을 잇지 못하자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거짓말을 하시더군요. 당신이 앞으로 저와 한번 사이좋게 잘 지내보자고 했더니 감동을 받았는지 저런다면서요. 그러면서 저에게 아가, 우리 이제 잘 지내보자. 내 마음 잘 알겠지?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정말 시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 확실히 알아차렸습니다. 사이코가 따로 없더라고요. 저는 방금 녹음한 파일을 식당 안에서 틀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신 목소리가 흘러나오니 깜짝 놀랬고 남편은 털썩 주저앉더니 원망스러운 눈으로 시어머니를 노려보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러니 내가 당신하고 어떻게 같이 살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에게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고 울부짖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나이든 엄마가 돈이라도 없으면 뭐로 자식을 옆에 끼고 살 수 있겠냐며 이게 다 남편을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저는 더욱 더 이들 사이에 끼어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고 몇 번이고 사과는 했지만 그래도 자기 어머니는 정신적으로 많이 아픈 사람이니 이번 한 번만 더 이해해주면 안 되냐고 빌었고 그마저도 저에게는 너무나 스트레스였기에 결국 이혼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혼 사유는 시어머니의 폭언이 주였고 다행히 이혼 소송에 있어서 녹음 파일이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결혼 생활 1년 만에 위자료 2천만 원을 받고 그 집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제가 이혼하는 모습을 보고서야 친정 아버지도 당신이 무능하여 딸이 이렇게까지 고생을 하는가 싶으셨다며 이번 일을 기회로 정신 차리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혼한 지 석 달이 지난 지금 남편에게선 가끔씩 연락이 옵니다. 저랑 이혼하고 나서야 시어머니도 정신을 차리셨는지 월급도 올려주셨고 오피스텔 생활도 허락을 해주셨다면서 다시 시작할 수 없겠냐고 묻더군요. 이혼하기 전에 정말 약속하셨던 것들만 지켜주셨어도 저는 정말 좋은 며느리가 되어드렸을 텐데 씁쓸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미 지나간 일이니 후회해봐야 소용없지요. 다행히 친정아버지는 드시는 술도 많이 줄었고 친정어머니도 그런 아버지의 변화에 기뻐하시는 눈치입니다. 우리 모두 이제 앞만 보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럼 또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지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